저도 이 SR과 코레일의 통합은 적극 찬성합니다. 이게 이명박 정권 때 야밤에 군사작전 하듯이 SR에다가 철도 운송면허를 내줬던 것이거든요. 그것도 경부선과 호남선만 내줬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모회사하고 자회사하고 경쟁체제를 유치한다라고 했는데 경쟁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코레일은 KTX 운행해가지고 흑자 난 것을 가지고 일반 열차, 화물열차 다 보존을 해주고 있는데 SR은 완전히 황금알을 낳는 고속철도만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이 될 수가 없어요. 이걸 두고 경쟁 붙여하면 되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시급히 통합을 해야 된다. 왜 이걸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SR은 경부선하고 호남선만 있어요. 근데 지금 수요자가 급증하는 것은 전라선이에요. 지금 하루에 경부선은 160회가 왕복합니다. 그렇지만 전라선은 20회 왕복하고 있어요. 이게 비교가 안 됩니다. 그런데다가 강남에서는 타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전라선 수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국토부가 속도감 있게 추진을 해줘야 된다.